사람들이 항상 즐거움만을 느끼는 세상이 온다면 어떨까요? 고통과 슬픔, 우울, 근심 따위는 없고 사회는 통합되고 안정돼 있으며 오로지 즐거움만 존재하는 세상. 사회에 불만을 가진 사람은 없고 누구 하나 만족하지 않는 일을 찾아보기 어려운 세상. 언뜻 유토피아 같아 보입니다. 하지만 과연 이런 사회를 인간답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소설 멋진 신세계에서 힌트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멋진 신세계는 과학기술이 고도로 발달한 문명사회입니다. 이곳은 자동차왕 헨리 포드가 태어난 천팔백육십삼 년을 인류의 새 기원으로 삼고 현 시점은 포드 기원 육백삼십이 년, 즉 서기 이천사백구십육 년입니다. 사회는 단일 정부의 통치하에 있으며 모든 것은 정부의 통제하에 움직입니다. 심지어 사람도 자동화 시스템에 의해 대량 수정되고 태어날 때부터 계급화되지만 사람들은 이에 순응하며 삽니다. 왜냐하면 이들은 태어날 때부터 끊임없이 주입되는 세뇌교육에 시달리기 때문입니다. 멋진 신세계 속 시민들은 책임도 도덕도 없이 문란한 성관계를 맺고 정서적인 외로움도 느끼지 않습니다. 그들에게 주어진 것은 오로지 쾌락과 만족인데 정해진 노동시간 외에는 단순하고 자극적인 오락들이 삶을 지배하며 기분이 나쁠 땐 소마라는 마약을 통해 즉각적인 쾌락을 얻습니다. 정부의 최대 목적은 사회 안정이고 사회 최하층인 델타 계급은 지속적으로 주어지는 쾌락에 중독돼 자신들의 삶을 비참하게 만드는 사회구조에 어떠한 불만도 품지 않습니다. 한편 문명과 격리된 공간에서 온 야만인 존은 우연히 멋진 신세계로 초대받습니다. 그는 처음 접하는 고도의 과학 문명에 놀라움을 느끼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인간성이 결여된 사회에 환멸을 느끼고 혼란을 느낍니다. 멋진 신세계의 총통과 야만인이 나누는 다음의 대화를 보시죠. 저는 신을 원합니다. 시와 진정한 위험과 자유와 선을 원합니다. 저는 죄를 원합니다. 그러니까 자네는 불행해질 권리를 요구하고 있군 그래. 그렇게 말씀하셔도 좋습니다. 야만인은 반항적으로 말했다. 불행해질 권리를 요구합니다. 그렇다면 말할 것도 없이 나이를 먹어 추해지는 권리, 매독과 암에 걸릴 권리, 먹을 것이 떨어지는 권리, 이가 들끓을 권리, 내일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몰라서 끊임없이 불안에 떨 권리, 온갖 표현할 수 없는 고민에 시달릴 권리도 요구하겠지? 긴 침묵이 흘렀다. 저는 그 모든 것을 요구합니다. 멋진 신세계는 조지 오웰의 천구백팔십사와 함께 대표적인 디스토피아 소설로 꼽히는 수작입니다. 천구백팔십사에서 사람들은 감시와 통제로 조종받지만 멋진 신세계 속 사람들은 쾌락에 의해 조종당합니다. 멋진 신세계를 읽다 보면 대중에겐 빵과 서커스만 있으면 된다라는 어느 독재자의 표현이 생각납니다. 공상과학 소설은 언제나 풍부한 상상력을 바탕으로 독자들의 생각의 지평을 넓혀줍니다. 그런데 공상과학 소설은 때때로 현실이 되기도 하는데요. 어쩌면 우리가 사는 현대사회가 멋진 신세계에 근접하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자극적이고 웃기기만 한 정보의 쓰레기에 묻혀 정작 중요한 것을 놓치고 있는 것은 아닐까요? 이 책을 통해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올더스 헉슬리의 멋진 신세계였습니다.